애기 엄마는 어떻게 됐어?
아침에 경찰서에 데려다주고 왔습니다.
그럼 애기는? 애기도 같이?
아니요. 조사 끝나고 결정 날 때까지 시설에서 돌봐주기로 했어요.
유기 사건은 검찰로 넘어가기 쉽지. 어이, 걸어다닌 법전 후속 조치가 어떻게 되냐?
아무래도 무혐의 판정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지 말입니다.
그럼 깜빵 가야 돼?
애기 엄마가 초범에 반성하고 있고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다. 뭐 이런 거 증언해줄 사람 있으면 형을 좀 줄일 수는 있을 것 같은데. 잘하면 기소유예 나올 수도 있고요.
아휴, 그걸 누가 해주겠냐?
누가 하긴 우리가 해야지. 무궁화랑 차 팀장이랑 애 낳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지켜봤는데.
탄원서를 제출하면 어떨까요?
찬성입니다.
저도 찬성입니다.
나도.
누가 뭐래? 왜 맨날 나만 갖고 그래? 나도 찬성.
오케이. 아, 그러면 이따가 모두 탄원서 쓰는 걸로 하고 이상. 쓰리 쓰리 찬 쓰리. 아이고.
순찰 나가지.
아, 예.
쭉 가셔서 좌회전하시면 오른편에 바로 보이실 거예요. 네.
아, 왜 이렇게 안 오시는 거야?
왜 이러고 있어?
네?
뭐 하냐고?
딱지 떼야죠. 주정차 금지 구역에 주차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어떤 딱한 사정이 있어도 법질서를 위반하면 안 되는 거니까 경찰이라면 공정하게 그냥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기사님, 여긴 주정차 금지구역이라 앞으로 영업하실 때 이렇게 차 대놓으시면 안 돼요.
아, 예, 앞으로 주의하겠습니다. 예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왜?
딱지 안 떼세요? 4만 원인데. 법대로 공정하게 한다가 팀장님 모토 아니었어요?
부승경은 생계형 위반에 시시콜콜 잣대를 갖다 대는 게 정의라고 생각하나?
제법인데?